새벽 2시를 막 넘긴 서울 상암동, 조명이 순식간에 꺼지며 스튜디오가 정적에 잠겼다. 복면가왕 500회 특집 녹화가 한창이던 그 시각, 옆동에서 진행 중이던 블록버스터 액션 영화 촬영장에서 갑작스럽게 폭발음이 터져 나왔다. 원래는 CG로 처리될 장면이었지만 특수효과 장비가 미세하게 오작동을 일으켰다는 제작진의 뒤늦은 해명은 소음이 진동처럼 번진 뒤였다. 단 한 번의 쾅 하는 파열음과 함께 카메라 모니터가 흔들리고 천장 레일이 미세하게 떨리자 복면가왕 세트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객석 위쪽에서 붉은 비상등이 점멸했고 짙은 검은 연기가 조명 위를 타고 흘러들었다. 관객석 99명은 일제히 숨을 들이켰고 마이크를 잡고 있던 MC조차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다. 제작진이 가장 먼저 목소리를 되찾았다. 녹화 중단 이라는 외침이 고스란히 헤드셋을 타고 퍼졌고 카메라 감독들의 손은 동시에 REC 버튼에서 떨어졌다. 김다현은 그 순간 무대 뒤 스탠바이 존에서 2라운드 선곡인 살다가의 첫 소절 음정을 흥얼거리고 있다가 귀를 울리는 굉음에 고개를 확 들었다. 경호팀장에게 허겁지겁 달려온 현장 FD는 연기 유입, 즉시 대피라는 말을 반복했고 대기실 복도는 좁은 통로를 가득 메운 스태프들의 발걸음과 무전기 잡음으로 숨이 막힐 듯했다. 복면가왕에는 가왕 후보들에게만 적용되는 별도의 안전 프로토콜이 있다. 여느 예능보다 팬심의 결이 뜨겁기 때문에 혹시 모를 돌발 상황에 대비해 전문 경호업체가 그림자처럼 붙는다. 이날도 10인 1조 경호팀이 김다현의 동선을 따라 배치돼 있었는데 통제가 시작되자마자 보호 대형 A-3가 가동됐다. 말 그대로 그녀를 중심으로 반원을 그린 채 양팔을 뻗어 장벽을 세우고 가장 짧은 거리로 비상계단까지 이동시키는 방식이다. 흥미로운 건 정작 당사자인 김다현이 예상보다 침착했다는 사실이다. 그는 한 손으로 이어 마이크를 뺐고 다른 손으로 흩날리는 의상 자락을 고정한 채 관객석은 괜찮나요? 라고 물었다. 경호팀장은 고개만 끄덕였을 뿐 대답할 겨를조차 없었다. 1층 객석이 텅 비자 놀란 관객들이 셔터가 내려간 출입구 앞에 꼼짝없이 서 있었지만 무용팀 스태프 4명이 빠르게 인파를 분산시켰다. 왼쪽 통로, 천천히. 비상등 따라 이동, 여기에 호응하듯 네모난 피난 유도등이 녹색빛을 토하며 벽면을 타고 길을 열었다. 99명이라는 숫자가 주는 공포와 동시에 99명이라는 질서감 덕분에 압사나 추락 같은 2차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 와중에도 촬영 스태프는 카메라 렌즈에 커버를 씌우고 미끄러운 케이블을 재빨리 감았다.
깔끔한 대피가 불가능하다면 장비부터 보호하는 것이 현장의 암묵적 룰이었기 때문이다. 문제의 영화 세트는 불과 50m 떨어진 컨테이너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었고 그쪽 팀이 준비한 가솔린 연료 분사기가 미세한 균열로 증기를 뿜어내다 과열된 스파크에 반응하면서 연쇄 압력음을 일으켰다. 다행히 실제 화염은 퍼지지 않았지만 대형 환풍기가 빨아들인 연기가 둔탁한 목공 내벽을 타고 복면가왕 스튜디오 바닥까지 스며든 것이다. 소방대원들이 압축 공기를 집어넣어 공조 덕트를 세척하는 동안 MBC 보도국은 속보 라인을 놓고 회의를 열었다. 500회 특집 녹화 중단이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은 분명 조회수를 끌어올릴 것이지만 동시에 10주년 맞이 기념 방송을 준비한 예능국 입장에선 불청객 같은 시나리오였다. 사건은 정확히 28분 만에 일단락됐다. 소방 측 보고서엔 유증기 포집 실패에 따른 압력음, 화재 없음, 인명피해 없음이라는 단어가 잔잔하게 적혔고 MBC 홍보팀은 새벽 3시 17분경 단 3줄짜리 공식 입장을 내보냈다. 안전을 위해 잠시 녹화를 중단한 사실은 맞으나 인명 및 시설 피해는 확인되지 않았다. 관련 스태프 전원이 안전교육을 재이수하고 세트 동선은 전면 재정비될 예정이다. 하지만 이 짧은 문장은 이미 SNS 타임라인을 뜨겁게 달군 샵사인 복면가왕 안전부실 해시태그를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다. 특히 논란이 집중된 지점은 왜 김다현만 10명의 경호원을 대동해서 가장 먼저 대피했느냐였다. 팬덤 간 미묘한 신경전은 오래전부터 예고돼 있었다. 김다현은 불과 2년 전 데뷔한 신인이지만 잔잔하게 울리는 음색과 독보적 호소력 덕분에 이른바 신흥가왕 후보로 급부상 중이었고 이번 500회 특집 무대가 사실상 왕좌 등극의 분수령으로 거론됐다. 이런 상황에서 가왕 후보 특별 대우는 경쟁 출연진 팬덤이 민감하게 받아들이기에 충분했다. 한편 MBC는 김다현만 호위했다는 주장에 대해 곧바로 반박에 나섰다. 실제로 모든 출연진은 각각 두세 명씩 지정 경호 인력을 배정받고 있었으며 당일 현장에 투입된 총 경호원은 32명이었다. 다만 무대 뒤 통로가 좁아 순차 대피를 해야 했기에 녹화 순서상 다음 무대를 준비하던 김다현이 가장 먼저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는 설명이었다. 제작진은 후속 조치로 영화 세트팀과의 동시 촬영 금지를 선언했고 복면가왕 세트와 직각으로 맞닿아 있던 연결 통로에 방음 방화 패널을 설치했다. 500회 특집은 당초 예정대로 6월 22일에 방송되었고 편집본에는 사고 장면이 단 1초도 노출되지 않았다. 시청자는 여느 때처럼 마스크를 쓴 출연자들이 음악적 정체성만으로 승부하는 장면만 보았을 뿐이다.
그러나 온라인 커뮤니티 상황은 달랐다. 익명의 제보자가 폭발음이 생각보다 컸고 관객석 맨 뒷줄에서 천장이 흔들렸다는 증언을 올리자 사건은 눈덩이처럼 커졌다. 어떤 글은 김다현의 스케줄을 놓고 영화 제작사가 무리하게 시간표를 짰다며 음모론을 제기했고, 또 다른 글은 MBC가 화력 세트를 빌려주고 임대료를 받았다고 주장했다. 대부분 근거 없는 주장이었지만 클릭 수와 댓글 수는 시간당 수천 단위로 치솟았다. 심지어 김다현 이 연기에 약해 목 상태가 안 좋아졌다는 가짜 음성 파일까지 돌아다녔다. 하지만 이 파일은 원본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합성으로 밝혀졌고, 그녀의 소속사는 녹화 후 컨디션 점검 결과 이상 없었다고 강조했다. 흥미로운 건 정작 팬들의 초점은 사고가 아니라 김다현의 태도에 맞춰졌다는 사실이다. 대피 직후 그녀는 소속사 SNS 라이브를 켰다. 몸에 묻은 분장 가루를 툭툭 털어내며 여러분 걱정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스태프분들이 더 고생하셨어요라고 웃었다. 현장 스태프가 다음 무대 준비해야 해요라고 재촉하자 그녀는 카메라를 향해 두 손으로 하트를 그린 뒤 라이브를 껐고 그 20초 남짓한 영상은 8시간 만에 120만 뷰를 찍었다. 팬들은 진정한 가왕은 이런 순간에도 침착하다, 목소리보다 마음이 더 크다는 댓글로 도배했다. MBC는 500회 특집 본방송 직후 추가 대책을 내놓았다. 모든 외부 세트와의 물리적 거리 100m 이상 확보, 동시 녹화 일정 불가, 비상벨 테스트 주 1회 의무화, 출연자 전원 대상 위기 대피 시뮬레이션 시행. 특히 위기 대응 교육 영상에는 김다현 이 직접 안전은 스포트라이트보다 먼저라는 내레이션을 녹음했다. 그녀가 광고 모델로 나선 소방청 공익 캠페인 티저도 함께 공개되면서 아이러니컬하게도 사고는 만전 히어로라는 새 이미지를 덧씌우는 계기가 되었다. 시간이 조금 흐르자 이번 사건은 예능 제작 관행을 되돌아보는 화두로 번졌다. 생방송 사전 녹화할 것 없이 시청률 전쟁에 밀려 안전 규정이 느슨해진 건 아니냐는 반성이 이어졌고, 타 방송사 PD들도 내부 게시판에 스튜디오 안전점검 보고서를 주 1회 이상 공개하자는 건의를 올렸다. 엔터업계 관계자는 김다현 이 견인차 역할을 했다. 결국 한 번의 해프닝이 산업 전반의 안전의식을 끌어올렸다고 평했다. 복면가왕 500회는 그렇게 파란 속에 막을 올렸다가 결국 팬들과 제작진 모두가 한 뼘 성장한 기념비적 에피소드로 자리매김했다. 김다현은 특집 방송에서 2라운드까지 무난히 통과한 뒤 가왕 결정전에서 폭발적인 성량을 뽐냈으나 아쉽게도 최종 왕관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다. 대신 그녀가 받은 건 위기 속에서도 노래를 잃지 않은 무대 체질이라는 호평이었다.
녹화가 끝난 뒤 그녀는 무대 장치 외곽에서 발견한 소형 소화기를 들어 올리고 사진을 찍었다. 캡션은 짧았다. 음악도 불처럼 뜨겁지만 안전은 항상 옆에 있어야 해요. 이 사진은 또 다른 화제를 낳았다. 팬들은 유진파이어 대피 천사 같은 별명을 만들었고 MZ세대 사이에서는 유진처럼 침착하기가 밈이 되었다. 누군가는 시험장 가는 길에 험난한 도시버스 브레이크 소리에 놀라지 않고 이어폰 볼륨을 낮추는 모습을 찍어 샵사인 유진같이 침착하게 해시태그를 달았다. 불과 이틀 만에 해시태그 조회수는 200만을 넘겼고 광고업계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 스마트워치 브랜드는 비상 상황에서 심박수를 체크해주는 기능을 전면에 내세우며 김다현을 모델로 점찍었다는 후문이다. 결국 10여 분간의 혼란, 30분의 녹화 중단, 99명의 관객을 향한 대피 방송이 남긴 것은 가벼운 기침 몇 번과 짙은 석유 냄새가 아니라 가왕 후보와 가왕을 꿈꾸는 프로그램이 함께 써내려간 생생한 리허설 같은 교훈이었다. 그리고 한 소년은 그 복판에서 흔들리지 않고 서 있었다. 관객석이 비어있는 스튜디오, 연기가 걷히는 리허설 무대를 다시 밟으며 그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다음 무대는 완벽해야 해. 조명이 다시 켜지고 음악이 시작되자 누구도 그 사건을 떠올리지 못했다. 오직 목소리만이 스피커를 가득 채웠고 객석을 채운 99명의 심장은 다시 하나의 리듬으로 뛰기 시작했다. 김다현의 파도 같은 고음이 스튜디오 천장에 부딪힌 순간 그곳엔 더 이상 폭발음도 연기도 불안도 존재하지 않았다. 오직 노래, 그리고 노래를 둘러싼 사람들의 순도 높은 마음만이 울리고 있었다.